지금 지금 올곳에 왔습니다. <laughs> 지금 캄캄하가 캄캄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laughs> 지금 바다가, 예, 이게 바다가 그냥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생선들이 그냥 너무 싱싱한 생선들을 많이 구경할 수 있어 가지고 그냥 시야가 그냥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 시, 시적 감각이 그냥, 어, 그냥 풍부해져서 머릿속도 그냥 복잡했던 생각들이 다 얽혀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어, 그냥 모든 생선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 가지고, 그래서 그게 문어, 문어 아니 그것이 <laughs> 그게 뭐야, 생선 찌끄마한 거 <laughs> 찌끄마한 게 뭐, 뭔지 모르겠네. 아니, 예, 해매님께서 오셨습니다. 영권님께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팔딱팔딱 뛰는 그것이 생선들을 보고 많이 많이 그것이 <laughs> 다 아니 또또 방송님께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서울에서 무작정 차를 탔는데 그냥 끊임없이 그렇게 끝없이 이렇게 오다 보니까 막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는데 여기 도착해서 밤에, 그러니까 낮에 낮에 출발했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저녁이 돼가지고 이렇게 캄캄합니다. 캄캄한데 사람들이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바쁘, 바쁘게 살기 때문에 나도 바쁘게 살기 위해서 여기 찾아와서 막 이것저것 막 그냥 사진 안, 안 했는데 이것저것 막 구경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배, 배도 구경하고 바다도 구경하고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막 먹는 것을 많이 구경했습니다. 아, 여기저기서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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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으니까 나도 먹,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은 내가 여기 영상을 찍, 찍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걸 먹지를 못하고 지금 오사형님과 같이 막 이렇게 와서 <laughs> 이렇게 바다를 구경하고 사람들을 구경하니까 활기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와이스 행복님께서 오셨습니다. 와이스 행복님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달릴 수 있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내가 끝까지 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밤이 깊어가지고 지금 날씨가 이게 밤이 그냥 초저녁인데도 이렇게 캄캄하기 때문에 불빛들이 예, 가게 바다라서 더 캄캄한 것 같습니다. 칠흑 같은 밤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밤이 이렇게 이거 좀 들어주십시오. 아니 오사형님 이거 떨어질라 <laughs> 여기 떨어질라 그래서 아니 오사형 여기 앞에 이거 좀 들어주십시오. 이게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폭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 좀 잡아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줘. 아니 이걸 이걸 잡아주시라고. 지금 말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불야성을 이루고 있지만 여기는 좀 컴컴합니다. 어, 여기 컴컴하기 때문에 와이스 행복님과 같이 왔더라면 이게 주, 좋은 추억이 될 건데 여기 오사형님과 같이 막 고개 숙이고 그냥 차 안에서 이렇게 고생했지만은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이게 많은 상인들 볼 수 있었고 활기찬 상인들 볼 수 있었고 인터뷰를 또 떡볶이 장사, 순대 장사 그 새우튀김 장사를 가지고 그분들께서 노고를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분도 노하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영상을 찍었으면 인터뷰한 것을 찍었는데 그분들 자기들 최고라고 이 얘기를 막 해주시고 그 새우, 새우 튀기는 것을 어떻게 요령 있게 어떻게 튀, 튀기는 요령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눈으로 봐가지고 또 말로 들어가지고 내가 그걸 새우 튀기다가 또 안 익어가지고 사람들이 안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얘기만 많이 들었습니다. 그분에게 노하우를 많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제가 너무 힘들었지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와이에스 행복님께서 인터뷰 할 때는 내가 점잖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게 점잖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사람들과 그냥 막 섞어서 얘기하다 보니까 막 사람들 쳐다봤어서 또 어떤 사람 좋지 않게 보, 보는 것 같아서 열등감 때문에 내가 이 얘기를 제대로 에, 에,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와이에스 행복이가 눈을 마, 마주치면서 좋은 얘기를 끌어낼 수 있는 대사를 잘 에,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분께서는 막 사람들을 그 막 물건을 사시는 분과 또 쳐다보시는 분과 또 그렇게 어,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저를 가, 제가 이렇게 똑바르게 이게 인터뷰를 잘 하지 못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야야야 막 소리치라 자신에게 막 소리쳐서 막, 막 화이팅을 외쳐야 되는데 <laughs> 화이팅을 외쳐야 되는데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여덟 시부터는 저기 비스 복음 방송인 그 채널에 채널에 그 또 예배가 있고 또 열 시에는 예.
좀 있어야겠어? 이거 두 개 잡아야지 뭘.
열 시에는 또 그 우통차님 그 실방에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짧게 이제 여덟 시까지, 여덟 시, 아, 일곱 시 오십 분까지만 하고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그래서 또 않게 되면 날마다 해, 했던 방송인데 또 않게 되면 내가 직업관이 떨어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공, 공, 공적인 그 임무를 다 할 수 있도록, 공적인 임무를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늦게, 늦게 왔기 때문에 굉장히 바빴습니다. 영상을 찍어서 채널을 발전시켜야 되, 되는 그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막 여기저기 막 찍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체된 것 같습니다. 합천 안달숙님께서 오셨습니다. 합천 안달숙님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와이에스 행복님까지 또 이렇게 막 오셔가지고 또 내가 이렇게 막 힘을 낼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 오사행님께서도 지금 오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안 됐는데 오백 명이 넘었기 때문에 더 발전해서 또 그 구글 회사에서 또 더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을 갖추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깔로 기기해서 이렇게 이렇게 딴 사람은 의자에 앉아 있는데 공원에서 의자에 그냥 멍, 멍하게 앉아 있는데 이렇게 막 차를 타고 그 전철을 탔기 때문에 공짜로, 공짜로 전철을 타고 왔습니다. 그 전철을 타고 왔는데 여기 와서 막 사람들이 뭐 뭘 사라겠사니까 막 그게 현혹이 돼가지고 <laughs> 현혹이 돼가지고 따, 딴 사람들도 막 먹어 제쳤으니까 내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그냥 미안해서 미안해서 그게 뭐야 그게
나도
아니 미안해서 그 가재미 같이 생긴 거 만 원어치 내가 사서 오사형님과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그 국도 없이 그냥 먹었습니다. 국도 없이 그냥 밥 한 공기 달라고 했더니 밥 한 공기는 천 원이라고 하는데 소주, 소주는 오천 원이라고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주는 않고 저기 <laughs> 저기 밥 공기 한 공기 두 공기 이천 원에다가 거기에서 그, 그 가재미 같이 생긴 거 넓적한 빈대 저, 전어, 어, 전어구나. 전어 그걸 갖다가 만 원 달라고 해서 만 원을 주고 또 그 먹는데 삼천 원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냥 공짜로 먹는 줄 알았더니 그거 가서 입장료를 또, 또 냈, 냈습니다. 두 명이면 육천 원인데 삼천 원씩 삼천 원씩 육천 원인데 그리고 밥 두 공기에다가 그래 팔천 원을 주고 또 전어, 전어를 좀 깨끗이 씻어달라고 했습니다. 오사형님께서 건강 때문에 또 잘못 먹으면 또 그 먹었던 게 배탈이 나기 때문에 그걸 아줌마께서 그냥 길거리에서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노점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수돗물이 좀 깨끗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줌마께서 수고스럽지만 깨끗이 씻어달라고 어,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아줌마께서 내 우리가 사고 싶어서 산 게 아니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계속 그냥 그 사, 싸게 주신다고 해서 싸게 주신다고 막 떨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또 현혹이 돼서 그 많이 주실 줄 알고 샀는데 다섯 마리 주셨습니다. <laughs> 전어, 전어 조그마한 거 다섯 마리 줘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걸, 그걸 갖다 초고추장 찍어서 그걸 갖다가 안주로 해서 밥을 두 공, 한 공기씩 먹었습니다. 밥도 적게, 적게 먹었습니다. 또 더 달라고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돈을 더 줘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한 공기 더 먹으면. 음, 그래서 그냥 한 공기씩 먹고 이제 지금 집을 가려고 그러는데, 아, 집을 갖다가 잘못 가르쳐 줘가지고, 아니 그 여, 여자분께서 우리가 이제 어디 역, 역전을 가려고 그런지 어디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고 내가 이 얘기를 물어보니까 반대쪽으로 가르쳐 주고 귀찮으니까 그냥 반대쪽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가르쳐 주다 보니까 그냥 끝없이 걸었습니다. 끝없이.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가르쳐 준, 준 거예요. 아줌마가. 아줌마가 그냥 미워라고 그냥 미워라고 그냥 반대쪽으로 가르쳐 줘가지고 <laughs> 굉장히 혼났습니다. 지금 반대쪽으로 찾아왔기 때문에 그냥 다리가 무척 아픕니다. 그래가지고 한참을 걸어가지고 그냥 한참을 걸어가지고 바다, 바다는 많이 구경했습니다. 바다, 바다, 그 넓은 광활한 바다, 그 칠흑 같은 그 바다에 그 경이롭게 느꼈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고 또 다시, 다시 길을 도로변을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도로변을 걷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막 술을 먹고 술에 취해서 여자들이건 남자들이건 막 술에 취해가지고 막 여기저기서 막, 막 그래서 어십니다. 그래서 또 시비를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술에 취하신 분들이 또 갑자기 덤벼들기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